가겠습니다. 일단 보면 보자. F1, F 루트 2, 그리고 F 루트 3, F 루트 4 되는 것이고 쭉 가다가 이게 되겠지. 그러면 일단은 루트 1, 뭐 이게 유리수지? 유리수일 우리가 중요한 게 로그 2x가 유리수일 때를 말하는 거잖아. 근데 그럼 대입해봐. X에 루트 1이니까 루트 1을 대입해주면 로그 2의 1은 0 되니까 이 경우가 맞겠지. 그럼 첫 번째 경우는 이렇게 적을게. 세로로. 이거는 0 되겠지. 다음 루트 2일 때. 루트 2일 때는 말 그대로 x에 루트 2를 대입하면 로그 2의 루트 2도 유리수잖아. 그러면 로그의 루트 2가 뭐 2분의 1이라는 유리수니까 제곱해주면 4분의 1 되겠지. 2분의 1의 제곱 이렇게 쓸게. 근데 f의 루트 3은 x의 루트 3을 대입해주면 유리수가 아니지, 무리수지? 그럼 여기 대입해주면 63분의 1이고 루트 3의 제곱되고 이런 식으로. 좀만 더 대입하자. 루트 4라는 것도 대입해주면 로그 2의 루트 4라는 건 로그 2의 2지. 그러면 얘는 이렇게 할까? 규칙을 알 수 있도록 4의 로그 2의 2의 제곱이잖아. 아, 루트 4니까. 아, 오케이, 오케이. 2의 원래 4의 2분의 1승인데 2분의 2승이라 적을게. 앞으로 가주면 아까 위에 게 2분의 1이니까 규칙을 좀 따라가려고 2분의 2의 제곱. 다음 F루트 이 친구라는 건 이거겠지. 무리수일 때니까 63분의 1 이거의 루트 5에 제곱되겠지. 뭐 6 나오고 7 나올 거고 8일 때도 루트 8이라는 건 얘는 루트 8이라는 게 2의 2분의 3승이잖아. 그러면 2분의 3의 제곱될 것이고 쭉 간단 말이야. 그럼 봤을 때 우리가 그 2의 거듭제곱에 관련된 거를 봐봐. 그럼 그것들을 보면 이거 따로 더하는 거야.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거. 제일 끝에는 128까지 있지. F의 루트 128.
128이라는 건 f의 그 2의 7승이니까 2의 7, 2분의 7이거든? 그럼 얘는 우리가 2분의 7의 제곱 되겠지. 그럼 결과적으로 이것도 다 따로 더해. 얘는 2분의 1의 제곱, 2분의 2의 제곱, 2분의 7의 제곱 주면 4분의 1 되는 거고 1의 제곱, 2의 제곱, 7의 제곱 여기까지. 다음 두 번째는 이거. 아, 근데 중간에 이게 63분의 1의 루트 4의 제곱 이런 게 빠져 있으니까 좀 헷갈리니까 얘는 싹 다 더하고 중간에 있는 걸 뺄 거야. 무슨 말이야? 63분의 1, 루트 3의 제곱 이것부터 시작해서 쭉 가다가 제일 끝에는 127까지니까 63분의 1 루트 127 이거의 제곱이지. 그러면 이거 좀 63분의 1이고 3 더하기 127까지란 말이야. 등차 수열의 합이죠. 2분의 첫 항 더하기 막항 되는 거고 항의 개수는 128 빼기 3이니까 125 되겠지. 이거. 그리고 중간에 빼줘야 돼. 뭘 빼? 여기서 없는 거 보면 63분의 1에서 원래 2의 제곱은 없었지. 여기서 4가 있는데 사실은 여기서 4일 때는 안 나오니까 이거는 4는 따로 4 더하기 8 더하기 16 더하기 32 더하기 14 더하기 이것들은 빼주면 되겠지. 그래서 뭐 이건 그냥 단순하게 계산해라. 따로 계산해가지고 이거하고 이건 더해주고 얘는 빼주시면 정답.